내 가슴 속에 풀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이러한 염원입니다. 우리들의 후손들이 오늘에 사는 우리 세대가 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했고 조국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했느냐고 물을 때 우리는 서슴지 않고 조국 근대화의 신앙을 가지고 일하고 또 일하고 일했다고 떳떳하게 대답할 수 있도록 합시다. 아직도 아마 이 경부 고속도로에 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보다도 숫자가 더 많은 걸로 이렇게 듣고 있는데, 나는 이게 절대 된다고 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. 오늘날 많은 외국인들은 한국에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것은 결코 기적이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실로 잘 살아보겠다는 의욕과 희망을 가지고 인내와 용기로서 온갖 역경과 난관을 이겨낸 우리 국민들의 근면과 검소 저축의 결정이었던 것입니다. 우리도 남부럽지 않게 떳떳이 잘 살아보겠다는 불굴의 의지와 집념, 그리고 사랑하는 후손들에게 길이 보람찬 유산을 물려주어야겠다는 투철한 사명감으로 우리는 땀 흘려 일하고 또 일해왔습니다. 5천만 우리 민족이 삼천리 금수 강산 이 땅 위에서 자유와 번영과 평화의 기쁨을 누려보자는 나의 이 열망은 더욱 진하고 뜨거워짐을 절감합니다. 어찌 이것이 나 혼자만의 소망이겠습니까? 남녘에 살거나 북쪽에 살거나 수륙만리 타국에 살거나 내 조국, 내 민족을 사랑하는 우리 국민 누구나의 가슴 속에 타오르고 있는 온 민족의 염원이 아니겠습니까? 우리 함께 단결하고 분발하여 전진해 나갑시다.